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속에서 핵심을 찾아 깊이 파고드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국 현대사의 매우 아픈 부분, 한국전쟁 시기 민간인 학살 문제를 다룬 울산저널 기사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좀 풀어가려 합니다. 특히 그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정리위원회, 줄여서 과거사위라고 하죠. 이 과거사위의 활동, 그리고 그 과정에서 드러난 울산보도연맹 사건의 진실에 초점을 맞출 텐데요. 이게 다소 무겁고 복잡할 수 있는 역사지만 함께 살펴보면서 무엇이 중요하고 왜 우리가 이 기억을 붙잡아야 하는지 그 의미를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 바로 그 1기와 2기에 걸쳐 활동한 과거사위, 그중에서도 최근 활동을 마무리한 2기 위원회의 울산 지역 사건 조사 결과를 중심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 성과와 한계, 그리고 앞으로 남은 과제들이 무엇인지 조명하고 있는데요. 마침 2기 위원회 활동 종료 시점과 맞물려서 울산 보도연맹 사건의 진실 규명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우선 이 과거사위원회라는 기구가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하는지 간단히 짚어봐야 할 것 같아요. 들어보니까 일기 활동이 2005년부터 2010년까지 있었고 그 후에 무려 10년의 공백기를 거쳐서 2기가 2020년 12월에 출범했군요. 자료를 보면 이 긴 공백기 동안 정권이 바뀌면서 그러니까 이명박 박근혜 정부를 거치면서 위원회 활동이 좀 중단되었던 배경이 언급되네요.
맞습니다. 10년 만에 정말 어렵게 재개된 2기 위원회인데요. 지난 5월 말까지 조사 활동을 벌였고 이제 올해 11월에 공식 해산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2기 위원회에 접수된 진실규명 신청 건수가 2만 건이 넘었다는 사실이에요.
2만 건이요?
네, 1기 때가 한 1만 1천 건 정도였으니까 거의 2배 가까이 늘어난 숫자죠.
와.
여전히 진실규명을 원하는 목소리가 얼마나 많은지를 보여주는 거죠.
신청 건수가 그렇게 늘었다는 건 뭐랄까 그만큼 아직 해결되지 못한 역사의 상처가 깊다는 그런 증거겠네요. 그런데 자료를 보면 2기 위원회가 이 많은 신청 사건을 다 처리하지는 못했다고 하던데요.
네, 바로 그 점이 중요한 지점입니다. 2만 건이 넘는 신청 중에서 약 2천 건은 조사가 완료되지 못한 채로 남겨졌고요. 또한 7천 건가량은 조사 불능이나 각하 또는 취소 처리되었습니다. 특히 자료에서는 2기 위원회 후반기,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에서 임명된 위원장 체제 하에서 일부 민간인 학살 사건 조사가 좀 지연되거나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다는 그런 비판적인 시각을 담고 있습니다.
어떤 비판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자료에 따르면요. 위원장이 2024년 1월 회의에서 조사가 너무 밀린다 이런 이유로 일부 민간인 학살 사건 조사를 각하 또는 불능 처리하라고 지시했다 이런 주장이 제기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자료는 김 위원장이 소위 뉴라이트 성향 학자로 분류되면서 군경에 의한 민간인 학살에 대해서 어떤 전쟁 중의 불가피성을 좀 강조한다거나 혹은 희생자들의 명예를 훼손할 수 있는 그런 발언을 했다는 비판이 있었다고 지적하고 있어요. 물론 이것은 어디까지나 제공된 자료에 나타난 주장과 비판이고요. 저희가 뭐 이를 지지하거나 반박하는 입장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여러 논란 속에서 2기 위원회의 활동이 이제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사실이죠.
그렇군요. 이런 복잡한 상황 속에서도 울산 지역 사건에 대한 조사는 그래도 진행이 되었군요. 구체적으로 울산에서는 어떤 결과들이 나왔는지 궁금합니다.
네, 울산 관련해서는 총 6차례 조사 결과 발표가 있었는데요. 역시 핵심은 한국전쟁 발발 직후에 벌어진 보도연맹 관련 민간인 학살 사건입니다. 2022년 7월이었죠. 2기 위원회가 처음으로 울산 사건 결과를 발표했는데 이때 신청된 60명 전원에 대해서 희생자로 인정하는 그런 진실규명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 일기위원회 때도 울산 보도연맹 사건을 조사했었죠? 그때 결과가 어땠나요?
맞습니다. 1기 위원회에서는 울산에서 최소 870명 이상이 학살된 것으로 추정했고요. 그중에서 413명의 신원을 확인했었습니다.
413명이요?
네. 그런데 이번 2기 위원회 조사를 통해서 여기에 더해서 추가로 희생자들의 신원이 밝혀진 겁니다. 첫 발표 60명을 시작으로 해서 2024년 3월에 32명, 그리고 올해 5월까지 두 차례 더 발표가 있었어요. 각각 14명, 13명씩. 그래서 이걸 다 합치면 2기 위원회를 통해서만 총 109명의 신원이 추가로 확인된 셈입니다.
와, 109명이나요? 그럼 1기와 2기위원회 조사를 다 합치면 지금까지 공식적으로 신원이 확인된 울산 보도연맹 사건 희생자는 총 522명이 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총 522명.
정말 많은 분들의 이름이 거의 70여 년 만에 세상에 알려지게 된 셈이네요.
그렇습니다. 522명 이 숫자는 단순히 그냥 기록상의 의미만 있는 게 아니에요. 특히 일기 때 신청을 좀 주저했거나 아니면 뭐 잘 몰랐던 유족분들이 용기를 내서 2기에 신청한 사례가 많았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아, 그랬군요.
네. 아마 60년 넘게 사회적인 낙인이나 트라우마 때문에 힘드셨을 텐데 일기위원회의 진실규명 결정이나 그 이후에 있었던 법원의 국가 배상 판결 같은 것들이 좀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분들의 사연 중에서도 좀 특별히 주목할 만한 사례가 있을까요?
네, 몇 가지 좀 의미 있는 사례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1960년 4.19 혁명 직후에 울산에서 처음으로 유족회를 조직하고 이끌었던 분이 계세요. 이문조 선생이라고.
네.
그분의 형님이신 이운조 선생의 후손이 이번 2기 조사를 통해서 희생 사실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정말 오랫동안 묻어두었던 가족사를 마침내 세상에 드러낸 거죠.
아, 정말 의미가 깊네요.
그리고 또 다른 중요한 사례는 언양 출신의 독립운동가 송병홍 선생의 아버님, 송차선 씨의 경우입니다.
송차선 씨는 어떤 점이 다른가요? 다른 희생자들과는 좀 다른 점이 있나요?
네, 대부분의 희생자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운산 골짜기나 반정고개 같은 학살터에서 집단 총살된 것으로 확인되는데요. 이 송차선 씨는 울산경찰서에 불법적으로 구금된 상태에서 사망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아, 학살터가 아니라 경찰서에서요?
네, 정확한 사인이 뭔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집단 학살이 아니라 불법 구금 중에 사망했다는 그런 특수한 피해 사실이 인정된 것이죠. 특히 독립운동가의 아버지가 그런 비극을 겪었다는 점, 그리고 그 후손들이 정말 많은 고민 끝에 2기 위원회에 신청해서 진실을 밝혀냈다는 점이 좀 의미가 깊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집단 학살 외에도 그 비슷한 시기에 자행됐던 다른 형태의 인권 침해 사례도 조사 대상이 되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고 씨의 사례가 대표적인데요. 이분은 1950년 7월 전쟁 중에 영장도 없이 불법 체포되어서 울산경찰서 유치장에 갇혔다가 부산 형무소로 이송됐고 거기서 재판을 받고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에 선고받은 사건입니다.
아, 학살은 아니지만 이것도 명백한 인권 침해네요.
그렇죠. 비록 학살되지는 않았지만 위원회는 이 과정에서 명백한 직권남용 그리고 불법 체포 감금이 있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형사소송법상 재심 사유에 해당한다고 결정을 내렸죠. 이처럼 학살 외의 다른 인권 침해 사례들도 이번 조사를 통해 조명된 것이 의미가 있고요. 또 한국전쟁 전후 시기에 빨치산 같은 적대 세력에 의해서 희생된 민간인 4명에 대한 조사 결과도 함께 발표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 사건의 핵심 배경이라고 할 수 있는 보도연맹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름이 국민보호선도연맹이잖아요. 이것만 들으면 언뜻 뭐랄까 좋은 취지의 단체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 실상은 전혀 달랐다는 거죠.
네, 이름하고는 뭐 정반대였다고 봐야죠. 1949년 6월에 이승만 정부 주도로 만들어진 단체인데요. 표면적으로는 좌익 사상에서 전향한 사람들을 보호하고 계도한다, 이런 명분을 내세웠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과거에 좌익 활동 경력이 있거나 아니면 사상이 좀 의심스러운 사람들, 심지어는 아무 관련 없는 사람들까지도 막 할당량을 채우려고 강제로 가입시켜서 관리하고 통제하려는 목적이 아주 강했습니다.
할당량이요.
네, 그러니까 정권의 좀 비판적인 세력을 사전에 관리하려는 그런 의도가 깔려 있었다고 봐야죠.
그런데 이 보도연맹이라는 조직의 뿌리가 일제강점기까지 거슬러 올라간다는 점이 좀 흥미로운데요.
맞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1938년에 조선총독부가 만든 시국대응 전선사상보국연맹이라는 단체가 있었는데 이것과 그 맥이 다 있다고 분석하고 있어요.
이 단체는 항일 운동가들, 특히 사회주의 계열 독립운동가들 중에서 형기를 마친 사람들을 관리하고 감시하기 위해서 만들어졌거든요.
아, 일제 때부터 그런 시스템이?
네, 1936년에 조선 사상범 보호관찰령이라든지 1940년에 조선 사상범 예비구금령 같은 그런 일제의 사상 통제 정책의 연장선상에 있었던 거죠. 해방 이후에 이승만 정부가 이런 일제 통제 방식을 사실상 계승해서 보도연맹을 조직했다, 이런 비판적인 시각이 자료에 담겨 있습니다.
그렇군요. 울산에서는 이 보도연맹 명부에 무려 1,561명의 이름이 올라 있었고 이들 중 상당수가 한국전쟁이 터지자마자 예비검석이라는 명목으로 체포되어서 재판도 없이 학살당했다는 거군요.
네, 1950년 7월 초부터 경찰하고 육군정보국, 그러니까 CIC죠. 그리고 헌병대 등에 의해서 체포되기 시작했습니다. 길게는 80일 가까이 불법적으로 구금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8월 5일부터 26일 사이에 최소 10차례 이상 그냥 트럭에 실려서 끌려가 집단 총살을 당했습니다.
어디서요?
주요 학살 장소로 지목된 곳이 바로 온양읍 대운산 골짜기하고 청량면 반정고개 일대입니다.
하, 이 끔찍한 학살의 진실이 그럼 어떻게 처음 세상에 드러나게 되었을까요? 그 과정도 참 극적일 것 같은데요. 오랫동안 침묵 속에 묻혀 있었을 텐데 말이죠.
1960년 4.19 혁명으로 이승만 정권이 무너지면서 비로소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그해 5월이었는데요. 용기를 낸 유족분들이 삼호교 다리 밑에 모여서 처음으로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곧바로 울산 경찰서를 찾아가서 진상규명을 요구했죠. 그때 유족회를 이끈 분이 바로 아까 말씀드린 울산 병영 만세운동을 주도했던 임은조 선생이었습니다.
유족들이 직접 나섰다는 점이 정말 놀랍습니다. 그 용기가 대단하네요.
네, 그분들의 용기가 정말 시작이었습니다. 이후에 국회 차원에서 진상조사단이 꾸려져서 경남도청에서 조사가 진행되었고요. 압박을 느낀 울산경찰서가 마지못해서 당시 시신을 운반했던 트럭 운전사를 유족들에게 연결해 주었습니다.
아, 트럭 운전사로요?
네, 이 운전사의 증언을 통해서 1960년 6월 7일 유족들은 마침내 대운산하고 반정곡의 학살 현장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대운산에서 17개, 반정곡에서 6개의 매장 구덩이가 발견되었죠. 현장은 정말 참혹했습니다.
그 유해 발굴 당시 상황에 대한 기록은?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두개골만 800개가 넘게 나왔고 총알 탄피가 거의 20kg, 그리고 손발을 묶었던 철사줄도 3가마니나 수습되었다고요.
네, 1960년 8월 20일하고 21일 이틀 동안 유해 발굴이 진행되었는데요.
정말 수많은 유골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수습된 유골은 인근에 있는 백양사라는 절에 임시로 안치했는데 자료에 기록된 유족들의 증언에 따르면 밤이 되니까 뼈와 뼈 사이에서 막 울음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다고 할 정도로 정말 비통한 분위기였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8월 24일에는 당시 울산국민학교 운동장에서 합동 위령제가 열렸습니다. 5천 명이 넘는 인파가 모였는데 이게 당시 울산 전체 인구의 5%에 해당하는 엄청난 규모였습니다.
5%나요? 정말 대단했네요.
네, 그동안 억눌렸던 슬픔과 진실규명에 대한 열망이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터져나온 순간이었죠.
그렇게 어렵게 유해를 수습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위령제까지 지냈는데 불과 1년 만에 그 합동묘하고 비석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사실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1961년 5일 군사 쿠데타가 모든 것을 다시 뒤바꿔 놓았습니다. 쿠데타 직후에 박정희 군사정권은 전국의 보도연맹 유족회 간부들을 국군에 대한 유언비어 살포 이런 걸 씌워서 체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유족회 간부들을요?
네. 울산에서도 유족회를 이끌던 이문조 회장 등이 체포되어서 옥고를 치렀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백양사에 모셨던 그 합동묘는 하룻밤 사이에 완전히 파괴되었고요. 그 앞에 세웠던 비석마저 감쪽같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비석까지요?
네. 특히 그 비석은 울산이 낳은 위대한 한글학자이자 또 독립운동가이신 최현배 선생께서 직접 글씨를 쓴 것이어서 더욱 안타까움을 더합니다. 어렵게 진실을 밝히려던 노력이 또다시 국가 폭력에 의해서 짓밟힌 그런 사건이었죠.
정말 가슴 아픈 역사입니다. 자, 다시 현재 시점으로 좀 돌아와서요. 일기 과거사위 활동 이후에는 그래도 좀 변화가 있었겠죠? 진실규명 결정 외에 어떤 실질적인 조치들이 이루어졌는지 궁금합니다.
네, 일기위원회가 조사 결과를 토대로 국가의 공식 사과, 그리고 위령사업 지원, 역사 기록 수정, 평화 인권교육 강화 이런 것들을 권고했습니다. 그래서 그에 따라서 2008년 1월이었죠. 당시 노무현 대통령이 울산에서 열린 추모식에 영상 메시지를 보내서 국가 원수로서 처음으로 공식 사과를 했습니다.
아, 대통령의 공식 사과가 있었군요.
네. 이게 국가가 과거의 잘못을 인정했다는 점에서 매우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법적으로도 그럼 국가의 책임이 인정된 건가요? 배상 같은 것도 이루어졌는지.
그렇습니다. 유족들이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1심과 2심에서는 안타깝게 패소했지만 2011년에 대법원에서 최종적으로 승소 판결을 이끌어냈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네. 이를 통해서 국가 배상이 이루어졌는데 물론 배상액이 많고 적음을 떠나서 국가가 저지른 학살이 명백한 불법 행위였다는 것을 사법부가 공식적으로 확인했다는 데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울산시 차원에서도 위령탑 건립 같은 움직임이 있었네요. 보니까 2017년에 관련 조례가 만들어지고 2021년에 드디어 위령탑이 세워졌군요.
네, 맞아요. 중구 약사동에 있는 새이골 공원이라는 곳에 한국전쟁 전후 민간인 희생자 위령탑이라는 이름으로 건립되었습니다.
그런데 자료에서는 다른 지역들에 비하면 건립 시기가 좀 늦은 편이었고 또 그나마 설치된 장소도 실제 학살 현장하고는 거리가 먼 좀 외딴 곳이어서 접근성이 떨어진다 이런 비판이 있다고 지적합니다.
아, 위치가 좀...
네, 그래서 유족들은 위령탑 주변 환경 정비라든지 희생자들의 넋을 기리고 또 역사를 배울 수 있는 그런 교육 공간 마련, 더 나아가서는 추모공원 조성 같은 것들을 계속 요구하고 계신데요. 아직까지는 가시적인 성과가 좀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나마 1960년에 세웠다가 파괴되었던 그 합동묘비를 좀 축소된 크기로 복원해서 위령탑 옆에 새로운 것이 거의 전부라고 하네요.
위령탑 건립이라는 그런 상징적인 조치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가 정말 산적해 있다는 거군요. 특히 학살 현장 자체가 제대로 보존되지 못하고 오히려 훼손되고 있다는 점은 이건 정말 심각하게 들립니다. 역사의 기억이 담긴 장소가 그냥 사라지고 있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 점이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대운산 학살지의 경우는 산 중턱이라서 찾아가기조차 쉽지 않은데요. 행정당국은 그냥 큰 도로 입구에 형식적인 표지판 하나 세우는 데 그쳤다고 합니다. 실제 학살 장소까지 가려면 시민단체가 비공식적으로 묶어둔 작은 리본 표시에 의존해야 하는 그런 실정이라는군요.
아, 제대로 된 안내도 없이요?
네. 심각한 건 평지에 있어서 접근이 좀 용이했던 반정곡의 학살지인데요. 이곳은 사유지라는 이유로 땅 주인이 발굴되었던 구덩이를 다시 메워버렸다고 해요. 심지어 유족회가 설치했던 안내판마저 뽑아버려서 이제는 그 흔적조차 찾기 어렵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니, 구덩이를 메우고 안내판까지 뽑아버렸다고요?
네. 정말 역사의 현장이 관리 소홀과 무관심 속에서 심지어는 이렇게 인위적으로 지워지고 있는 현실인 거죠. 그래서 자료는 시 당국이 지금이라도 도로변에라도 학살의 비극과 또 극복의 역사를 알리는 안내판 설치 같은 적극적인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아, 유족들 입장에서는 아직 진실 규명도 완전하지 않다고 느끼실 것 같습니다. 희생자들이 정확히 어떤 과정을 거쳐서 불법적으로 구금되었는지, 또 1961년에 그 합동면은 도대체 누가 왜 파괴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더 철저한 조사를 원하고 계시겠네요.
네, 바로 그렇기 때문에 2기 위원회 활동 종료와 해산을 앞두고 3기 위원회 출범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제공된 자료에서는 3개 위원회를 조속히 출범시켜서 2기 후반부에 좀 미진했던 조사를 이어가고 또 논란 속에서 불능 처리된 사건들을 재검토하며 1기와 2기 위원회가 내린 권고사항들이 제대로 이행되고 있는지 점검해야 한다. 이런 주장이 있었다고 전합니다. 울산 보도연맹 사건 역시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남은 의문점들이 좀 해소되고 희생자와 유족들의 명예회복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그런 목소리가 담겨 있는 것이죠.
네.
오늘 우리는 울산저널 기사를 통해서 울산 보도연맹 사건이라는 정말 비극적인 역사와 또 그 진실을 밝히기 위한 과거사위원회의 노력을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522명이라는 그 확인된 희생자 숫자 뒤에는 수십 년간 이어진 유족들의 정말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진실을 향한 끈질긴 여정이 있었습니다. 국가의 사과와 배상, 또 위령탑 건립 같은 진전도 분명히 있었지만 학살 현장의 훼손 문제라든지 부족한 추모 및 교육 공간, 그리고 아직 밝혀지지 않은 진실들, 여전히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가 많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네, 2기 위원회 활동이 이제 공식적으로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3기 위원회 출범에 대한 논의가 있다는 것 자체가 이 과거사 문제가 결코 과거에만 머무른 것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의 과제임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살펴본 이 자료는 단순히 과거의 비극을 기록하고 기억하는 것을 넘어서 진정한 화해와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사회가 어떤 노력을 계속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공식적인 조사 보고서나 기념물 건립만으로 과연 진정한 역사적 화해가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특히 울산의 사례처럼 사건의 기억이 정말 생생하게 남아있는 그 장소가 제대로 보존되지 못하거나 심지어 지워지고 있는 이 현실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과거의 아픈 교훈을 잊지 않고 다음 세대에게 온전히 전달할 수 있을까요? 어쩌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 모두 함께 찾아가는 과정이야말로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이야기의 진정한 의미를 완성하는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탐구는 여기까지입니다.